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가르침도 기도에 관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찬미 기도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삶에서 위기에 봉착한 순간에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첫 기적을 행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는데 메시아 사명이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을 의심하면서 예수님에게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당시에 요한은 세례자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당신이야말로 오셔야 하는 그분입니까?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하면서 자신이 한그 선포를 잘못한 것은 아닐까라는 의심, 불안에 휩싸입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이렇게 영혼의 어두움이나 혹은 암흑에 갇힐 때가 있습니다. 세례자 유한은 바로 이런 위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호수 근처의 마을의 불안이 잠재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적을 많이 행하신 장소였습니다. 이런 실망스러운 순간에 대해서 마태오 복음사가나 아주 놀라운 사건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거기에서 하느님께 아버지께 불평을 한 것이 아니라 기쁨의 찬미를 드립니다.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느님 찬미드립니다. 이러한 것들을 똑똑하다는 이들과 지혜롭다는 이들에게 감추시고 작은 이들에게 보여주시니 감사와 찬미를 받으십시오.라고 기도한 그 순간은 아주 어두운 순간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의 영혼이 어두웠고 세례자 요한도 그랬고 이러한 위기의 순간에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를 찬미하십니다. 아버지를 흠숭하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가장 먼저 하느님 아버지 그 자체를 찬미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느님을 찬미하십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영혼 속에서 기뻐하십니다. 당신의 아버지 하느님께서 우주의 하느님 아버지이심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 뜻은 바로 모든 것은 아버지, 나의 아버지로부터 왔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서 절대자 하느님의 외아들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절로 기쁨의 찬미가 나왔습니다. 하늘님 아버지 아들임을 그분은 알고 계셨습니다. 또 찬미하신 이유는 작은 이들에게 당신을 개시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체험하셨습니다. 고울마다 다니시면서 선포하시면서 느끼셨습니다. 똑똑하다는 이들과 지혜로운 이들이 폐쇄되어 있었고 예수님을 의심해고 그들은 여러 가지로 계산하고 있었지만 작은 이들 순수한 이들은 예수님을 환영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기뻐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찬미하고 기뻐해야 합니다. 이유는 겸손한 사람들 순진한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런 사람들 순진한 사람들 겸손한 사람들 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순례를 갑니다. 기도하러 갑니다. 찬미하고 흠숭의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어쩌면 많은 것들이 부족한 사람들일 수 있지만 그들의 겸손이 하느님을 찬미하도록 만듭니다. <목소리> 세상의 미래와 교회 희망은 항상 이 작은 사람들 속에 있습니다. 그들 내가 다른 이들보다 더 나아라고 의스되지 않는 사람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사람들, 자신의 죄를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 하느님 아버지 속에서 모든 일을 형제로 알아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것이 암흑이고 실패한 것 같습니다. 그 순간에 예수님은 아버지를 찬미하는 기도를 하십니다. 당신의 기도는 우리들에게 가르치는 게 있습니다. 즉 복음사가들로 하여금 이러한 우리들의 실패를 개인적인 실패를 다른 차원으로 보도록 초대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즉 상황 자체를 다른 방법으로 판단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활동이 정말 구체적이지 않을 때 제대로 보이지 않을 때 그래서 악이 더 우선이 되는 것 같고 그것을 처부할수 없다고 느끼는 것 같을 때. 판단의 방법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께 많은 것을 요구할 수도 있었지만 아버지께 설명을 요구할 수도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하느님 아버지를 찬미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반대적인 것이지만 찬미하셨습니다. 자, 찬미가 누구에게 필요할까요? 우리인가요? 하느님인가요? 전례에서는 이런 식으로 기도하도록 우리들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당신께 없어 우리들의 찬미가 필요한 것이 아니옵니다 당신의 선물 그 자체가 우리들이 당신께 감사하도록 합니다 당신께 드리는 찬미와 흠숭의 기도가 당신을 위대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구하는 은총을 얻게 합니다 라는 기도입니다 하느님을 찬미하면서 우리는 구원 받습니다 찬미 기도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카톨릭 교리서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참미기도는 깨끗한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의 행복에 참여하는 것이고 하느님께서 그들을 먼저 부르고 그들이 하느님의 영광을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패러독스하게도. 우리들에게 행복을 가득 채우는 것 같은 순간보다는 어려운 순간, 아무개 순간, 어둠의 순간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여정은 올라가야 하는 길들이 있습니다. 그 순간이 바로 찬미의 기도입니다. 예수님도 아무개 순간, 어둠의 순간에 하나님을 찬미하는 아버지를 찬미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그 어려운 길, 그 올라가야 하는 길, 너무나 고된 그 험난한 길. 그래서 많은 힘이 필요하고 노력이 필요하는 그 길을 올라갔을 때 넓은 파노라마를 봅니다. 넓디 넓은 광활한 지평을 보게 됩니다. 찬미하다라는 뜻은 깨끗한 공기를 마시는 것이고 영혼을 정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멀리 내다보게 만듭니다. 지금 이 어려운 순간만을 바라보면서 그 속에 갇혀있지 않도록 만듭니다. 큰 가르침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즉, 찬미 기도에. 말입니다. 8세기 동안이나 그 기도는 계속 우리들의 심장을 뛰게 하고 있습니다. 아시시의 프란체스코 성인께서 당신의 삶의 마무리를 하면서 이 창조주 하느님을 찬미한 태양의 찬가입니다. 이 가난한 아시시의 프란체스코 성인은 기쁜 순간에 이 찬미가를 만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 어려운 순간이었습니다. 아주 큰 역경에 빠져있을 때였습니다. 프란치스코가 거의 눈이 멀었을 때였습니다. 그의 영혼은 큰 외로움, 고독을 느낍니다. 한 번도 느끼지 못한 외로움이었습니다. 세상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설관 그 순간부터 그때까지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고, 오히려 많은 여러 가지 타툼이 있었습니다. 죽음의 순간, 그 순간이 점차 프란치스코에게 가까이 오고 있었습니다. 실망의 순간일 수도 있었습니다. 아주 절망적인 순간, 절정의 실망의 순간이었을 수 있습니다. 실패를 인정해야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프란치스코는 그 슬픔과 그 어둠의 순간, 그 어둠의 순간에 기도했습니다. 라우다토스. 오, 나의 주님, 찬미들이 나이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모든 것, 모든 것, 하느님, 창조주께서 주신 모든 선물에 관해서 감사드렸고, 찬미했습니다. 심지어는 죽음까지도 감사, 찬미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 누님이신 죽음이여. 라고 찬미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도, 예수님께서도 그 순간에 기도하셨습니다. 어려운 순간에 찬미 기도를 드립니다. 어려운 순간에 찬미 기도를 드릴 때, 광활한 길이 열립니다. 주님을 향해서 넓은 길이 열립니다. 이런 찬미 기도는 우리들을 정화시킵니다. 찬미가 우리를 정화시킵니다. 성인, 성녀들은 우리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항상 언제 어디서나 찬미 기도를 할수 있다는 것입니다. 불행한 운명이나 행복한 운명이나 어느 순간에서나 찬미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은 충실하신 친구입니다. 충실하신 하느님 친구이기 때문에 우리는 찬미하게 됩니다. 그분의 사랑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분은 항상 우리 곁에 계십니다. 항상 우리를 기다려 주시는 하느님이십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누군가 나를 보호해 주는 사람이 내 곁에 있을 때, 내가 안전하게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한다라고 했습니다. 아무 게 순간 어려운 시기에 용기를 냅시다. 그래서 용기를 내서 주님 참미받도 없어서라고 기도합시다. 하느님을 참미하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좋은 일입니다. 고맙습니다.